약 1km 앞 회덕 분기점에서 대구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여러분 잘 지내시죠? 아니,
약 1km 앞 시속
오라방 1km 앞
벌써 왔어?
100km 박스형
앉아있어?
100km.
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음.
약 500m 앞 회덕 분기점에서 대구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아우, 역시 최고네. 나는 술은 안 하지. 막국수만. 풀샷이지. 뭐 고기 먹을 겸 고기 먹어?
약 500m 앞 시속 100km
고기 드셔.
500m 앞 100km.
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나는, 어, 어.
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 아니야, 맞아. 놓고 와, 놓고. 놓고 오고, 놓고 오고, 저기, 그, 춘수 형님 술 좋아하니까, 해서 같이 먹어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같이 내가 해줄게.
호솔 식당 100km.
내가 아까, 저기, 저 슬슬, 춘수 형님, 아니, 오셔서, 아, 와, 와, 놓고 와, 놓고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술. 예, 네. 나장영 씨. 예, 나장영입니다. 72년생. 아니요. 아유, 뭐 맨날 서울이요. 그냥 서울은 하루에 한 번이면 가면 되지. 에이, 참. 아유, 아시면서 그래요. 우리 뭐 고기쟁이들 뭐, 아유, 어, 우리 고백집이 어디요? 아, 아니, 말순대잖아, 그거는. 하나는 말순대. 말 내장으로 만든 거. 돼지 머리랑. 아, 사무실. 아, 저기, 서울 사무실. 아이, 막, 어제 소문나갖고, 아, 막 엄청 전화 왔어. 제대로 먹어야지. 아니, 어디, 고백집이 어디요? 아까 오늘 뭐 저기 번개 있던 거 아니었어요? 아, 그렇구나. 아니, 나 고백집 갈라 했더니. 춘세 가야겠네. 춘세 가야겠다. 에이, 형님도 안 오는데. 춘세 때지 가야지.
헛솔 솔솔 갑서 옆대래도 베리고 가모.
오늘.